안녕하세요. 음, 약초다에서 연자육이 왔어요. 이게 우리 옛날에 어릴 때 연밥이라고 하죠. 연꽃 피고 난 뒤에 알알이 이렇게 동그랗게 맺힌 거, 그 겉피를 한 이제 연자육이에요. 음, 요즘 뭐 여러가지 어, 혈관 같은 데도 좋고 뭐 내장지방, 뭐 다이어트에도 좋다 그래서 이걸 해서 밥으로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음, 세 개 주문했고요. 밥으로 할 때는 쌀처럼 같이 불려서 하니까 좋더라고요. 그냥 쌀이랑 같이. 네. 지금 굉장히 단단한데 막상 해보면 아주 밤처럼 맛있어요. 그냥 콩, 콩보다 오히려 덜 불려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처음부터 압력밥솥에서 처음부터 그냥 해도 상관이 없고, 현미밥이나 이런 거 같이 할 때는 같이 해서 이제 쌀이랑 같이 불려서 같이 밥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음, 연자육밥 맛있게 해먹고 건강 지키겠습니다. 약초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